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바다붕어입니다. 오늘 토요일 와이프랑 어, 가덕도 쪽으로 백조기를 잡으러 왔습니다. 저번에 백조기 조황이 상당히 안 좋았죠. 두 마리밖에 못 잡았는데 오늘 가덕도에서 마리수로 백조기를 잡을 수 있도록 열심히 한번 달려볼게요. 출발합니다. 오늘 포인트는 어, 제주도 옆에 어, 지도상에 범여섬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쪽 주변으로 해가지고 백조기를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기온이 오늘 삼십삼 도까지 올라간다고 하는데 그래도 오늘 바람이 좀 불어줘서 어, 오늘은 낚시하는데 큰 지장은 없을 것 같는데, 그래도 오늘 여름 조끼에다가 파라솔, 어, 선풍기까지 만반의 준비를 하고 왔습니다. <laughs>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서 백조기는 처음 잡아보는데 오늘 미끼는 청개비 세 통을 준비를 했습니다. 날이 더워가지고 사람이나 지렁이나 비실비실합니다.
<laughs>
근데 넣자마자 입질은 들어오는데 뭐고?
왔다. 아이, 어. 보리면.
아, 물청개. 오늘은 백조기 외에는 잡아가지 않겠습니다. 어, 보았습니다.
보리멸. 에휴,
또 보리멸이 올라오네요.
보리멸 잔치하는 거 아니야? 미안하다.
야, 이는 보리멸 밖에 없는가 봐요.
야,
오늘 나는 보리멸도 안 먹어. 뒤로 넘어가 볼까? 포인트가 어딥니까? 여기는 보리멸 포인트 같고, 요 뒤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보리멸 올라오면 어디로 가야 될지. 세 마리만 물어도
왜 하필 세 마리인데?
저번 주에 두 마리니까 금방 입질이 왔는데 땡기기가 싫네요. 땡기봤자 보리멸이고.
아는 거요? 보리면지.
팍 한다 이거. 팍. 아씨, 백조기 어디 갔노? 가덕도에 백조기 터졌다 해가지고 소문 듣고 왔는데 <laughs>
해도 없고.
유선배가 하나도 안 보입니다 지금.
어디서 하는지 알 수도 없고.
저 그가되기 휴게소 뒤에도 없고 다 어디 가뿐노?
응.
물때가 안 맞나. 이 백조기 너무 올라오는 거 아닙니까? <laughs>
나는 너무 안 올라오더라.
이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데, 이 백조기는 기도밖에 없는데 지렁이 한 통 다 써가는데 지금 보리면 세 마리가 뭡니까? 세 마리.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두 번째 옮긴 데서 한 삼십 분 정도 해봤는데 전혀 입질이 없습니다.
백조기다. 천천히.
두둑두둑하네.
어, 백조기, 백조기.
올릴 때도 두둑두둑하나.
어, 하지.
어우, 오빠야, 내가 잡았다. <laughs>
백조기 한 마리 올라옵니다.
백조기가 있네.
아이씨, 용치놀래기가 한 마리 올라.
넘치고. 왔는데 뭔지 모르고.
어, 어, 보름이 아닌 것 같은데. 오늘 니가 다 잡네.
또 용치놀래기가? 용치놀래기, 여기는 용치놀래기만 있네.
와, 이게 또 용치놀래기 빠지네. <laughs> 백조기 포인트만 못 찾고 있는 것 같다. 네 번째 포인트입니다. 가득에 분명히 올라왔다고 했는데. <laughs> 왔나?
맞다.
백조기다. 오늘 찾았다.
뭐 넣자마자 오네.
넣자마자 와야지. 이놈의 보리멸은
뭐게? 신랑 뭐하노?
백조기 아니면 안 나온다.
그래, 백조기 좀 잡아봐라고.
백조기 찾아 삼만리. 오, 넣자마자 입질이고.
어머, 깜짝이야.
오, 씨알 되는데 이거.
오, 우리 신랑 백조기.
씨알 되는데.
오.
쏨뱅이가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laughs> 쏨뱅은 니 오랜만이다.
와.
쏨뱅이 씨알. 그나마 괜찮은데 오늘 대상 어종이 아니라서. 이 꾸무 맛있는데 이거.
어, 진짜 맛있네.
집에 가. 엔진이 작아서 연도까지 못 가고요. 연도 쪽으로 쳐다보면은 지금 유선배가 솔직히 안 보입니다. 제 눈에는. 제 시력이 지금 오 점 영인데 이 하루 이게 참 무의미하게 지나가는 게 너무 아쉽습니다. 저희들은. 고등 뭐 아무거나 물어봐라 좀. 우와, 뭐야.
어, 뭐야.
제발 백조기.
제발.
전갱이.
전기.
전갱이 뭐 고등어 아무거나 물어봐라 해도 진짜 전갱이 물어보나. 아, 짱나네 이거 진짜. 백조 빼고 다 올라옵니다 지금.
진짜.
<laughs> 아유. <laughs> 보트 하나가 지나가는데 어, <laughs> 인사를 해주시네요. 배가 상당히 빠릅니다. <laughs> 저 정도는 달려야 보트인데 우리는 사 점 구 마력이 돼가지고 와, 진짜 입질 없습니다. 이 시장님들. 이게 어디로 가야 되노? <laughs> 지금 바람이 조금 터져가지고 지금 저쪽 부분에는 지금 백파도 좀 일어나긴 합니다.
진짜.
포인트를 또 옮겨봐야죠. 오늘 백조기 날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 오늘 갔다.
거가대교 석축 이쪽에 묶어서 오늘 쏨뱅이나 뭐 뭐가 오늘지 모르겠지만은 <laughs> 거가대교 밑에 오니까 시원하네요. 그늘이 지가지고. 와, 저를 너무 센데 사십 호 봉돌 떠본다. 와, 이거 안되겠다. 이래서 낚시를 못하겠습니다. 가덕도로 넘어오니까 조금 파도가 좀 단단하네요. 어, 천성방파제 요 앞에서 백조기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이 진짜 백조기 한 마리 잡다 지금 사람 잡겠습니다. <laughs> 네 시간 동안 지금 허탕 치고 있습니다.
이젠 틀렸다.
근데 지렁이한테 미안하다 진짜. 어, 오늘 와이프랑 대죽도하고 그 금방을 해가지고 한 여러 군데 한 돌아봤는데 보리멸, 뭐 용치놀래기, 쏨뱅이 <laughs> 이렇게밖에 못 잡았네요. 내일 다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여기까지만 낚시하고 철수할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와, 지렁이야 못 지날 줄 알았더만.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바다부입니다. 어제 와이프랑 어, 대죽도하고 범여섬 저쪽 주위로 해가지고 백조기로 잡으러 왔었는데 한 마리도 못 잡고 꽝을 치고 갔습니다. <laughs> 어, 오늘은 어종을 바꿔가지고 뱅에돔 잡으러 왔는데 어제처럼 꽝을 칠지 오늘 또 열심히 한번 달려볼게요. 출발합니다.
출발!
가고자 하는 포인트에 어, 보트가 하나 와가 있네요. 포인트를 하나 잡았습니다. 오늘은 요 중간 테트라포드 요쪽으로 해서 공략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네요. 오늘 뱅에돔 딱 세 마리. 일단 크릴로 저는 들고 간다.
어.
고등어인데 애기 고등어고 밑에 고등어 새끼는 막 부글부글 하는 것 같네. 너무 올라오네.
아, 바람이 많이 빠졌다고.
뭐.
바람이.